계속 들어본다. 마더텅 뭐 기출 하루에 하나씩 풀고 있다. 풀고 채점하고 받아쓰고 있다. 당장 그만두세요. 절대 듣기 안 잡혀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잔쌤입니다. 자, 지금 이 영상을 클릭했다는 건 듣기가 문제라는 건데 한두 개 정도 틀리는 거 말고 막 듣기 때문에 등급이 내려간다는 친구들 있죠. 자, 그런 친구들 오늘 우리 한번 해결을 좀 해봅시다. 자, 일단 여러분 지금 그냥 계속 들어본다. 마더텅 뭐 기출 하루에 하나씩 풀고 있다. 풀고 채점하고 받아쓰고 있다. 당장 그만두세요. 절대 듣기 안 잡혀요. 일단은 안 들리는 이유를 파악해야 되거든. 근데 쌤이 가만 보니까 듣기가 정말 약한 친구들의 결정적인 문제점은 둘 중 하나예요. 단어 자체가 너무 약해. 표현도 너무 약해. 그래서 이것 자체를 모르는 경우. 그 다음에 쌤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. 스크립트를 보면 다 아는 내용이에요. 이런 친구들 있죠. 그런 친구들은 이거예요. 이거. 단어랑 표현이 사실은 쉽잖아. 듣기는 독해에 비해서. 그래서 얘네들을 그냥 줄글로 써져 있는 걸 보면 다 아는 내용이야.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 이걸 들을 줄을 모르는 거예요. 한두 개야 뭐 긴장이나 집중력 이슈일 수 있지만 4개 이상 틀린다. 그러면 이게 문제일 수 있다고요, 여러분. 쌤, 그럼 이제 와서 수능이 뭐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발음 공부를 해요? 아니지. 어차피 여러분 나오던 표현 계속 반복돼서 나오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 딱 뭘 해야 되냐면 이거 할 거야. 자, 쌤이 사이트에 올려놨어요. 듣기 훈련 워크북이라고 되어 있는 파일을 다운받아. 그 다음에 기출 듣기 파일도 같이 다운받아. 쌤이 여러분 다 올려놨어요. 여기 이렇게 사이트 들어가셔서 공지사항 가보시면 이렇게 올려놨거든. 요거를 다운받은 다음에 이제 우리 거꾸로 갈 거야. 거꾸로. 어떻게 할 거냐면 스크립트를 보면서 들을 겁니다. 그러면서 내가 아, 나 이거 몰랐던 표현이다. 혹은 아, 이런 단어가 이런 표현이 이렇게 발음이 되는구나. 이걸 귀로 확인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쌤이 요거 이제 올려놓은 거거든. 요걸 이제 여러분들 딱 다운받아가지고 음원을 틀어놔. 그럼 요렇게 쌤이 지금 구성을 해놨어. 그래서 영어를 여러분 쭉 같이 보면서 들으면서 얘를 여러분 동시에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러면서 보는 과정에서 어? 내가 알던 이 발음이랑 다르네 하는 것들 있죠. 그런 것들 여러분 체크하셔야 돼요. 알겠죠? 그런 것들 여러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잖아. 어? 이거는 내가 아예 표현 자체를 좀 몰랐다. 이런 거 있죠. 그러면 그것도 체크하는 거야. 표현을 몰랐네 라고 하는 거. 이런 것도 체크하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바로바로 확인하면서 매칭 시켜 가시면서 여러분 정리. 이렇게 쌤이 딱 4회분 만들어 놨거든. 4회분을 여러분 쭉 해보세요. 그리고 나서 듣기를 다시 해보세요. 근데 대충 그냥 딴 생각하면서 들으면 안 돼. 진짜 집중해서. 그러니까 이거 한 번에 여러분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좀 나눠가지고 쭉 이거를 해보고 나서 듣기를 들으면 그래도 좀 여러분 달라지는 걸 느낄 거거든. 근데 반드시 정리하면서 가야 돼. 알겠지? 노트에다가 이거는 이런 표현이네. 이거는 이런 발음으로 하는 거네. 이런 것들을 한 번씩만 복습하면서 여러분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알겠죠? 그럼 쌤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